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레벨 삼십일의 이름은 롤러링크입니다. 과거 한국에서도 유행했던 롤러장의 모습과 유사한 레벨입니다. 다른 레벨에 비해서 크기는 크지 않지만 계속 빙글빙글 도는 루프형 레벨입니다. 삼십일 레벨은 레벨 이, 삼, 이십칠, 그리고 드물게 레벨 육에 있는 문을 통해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생존자들이 도달하는 지역은 레벨 내의 롤러링크 지역이며 아케이드 구역에 갈 수 있지만 확률은 굉장히 희박하며 이 장소에 대한 정보 또한 비교적 적습니다. 롤러링크 구역은 레벨 내에 존재하는 장소들 중에서 가장 크고 안전한 장소이지만 무조건적으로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엔티티 팔 더 하운드, 엔티티 구 페이슬링이 존재하고 이 레벨의 고유한 entity인 코치도 존재하기 때문이죠. 메인 구역에서는 라디오에서 희미하게 흘러나오는 듯한 팝송이 들리고 디제이 스테이션에서 간혹 노래를 선택하고 있는 온화한 표정의 페이슬링을 목격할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인데 페이슬링의 일부는 노래를 듣는 취미가 있는 것일까요? 여튼 이곳에는 노랫소리 이외에도 나뭇바닥이 부딪히는 퉁퉁거리는 소리, 웃음소리 등 여러가지 소리가 들리는데 이 소리들은 피자와 소다류를 파는 푸드코트 방향에서 들리지만 정확한 근원지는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메인 지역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크기가 작은 어린이용 스케이트장도 존재합니다. 스케이트장 이외 지역에는 카펫이 깔려있는데 행성과 별의 무늬들이 있으며 레벨 영에서 볼 수 있는 카펫과 매우 유사한 모습과 냄새가 납니다. 롤러링크를 지나 어느 방향으로든 이동하면 아케이드, 스케이트 대여소 또는 푸드코트로 갈 수 있으며 이로 인해서 이 공간이 루프형 레벨임을 알아낸 것이죠. 아케이드 구역은 레벨 사십과 사운드나 보이는 외관 등 많은 부분에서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레벨 삼십일의 고유 entity 코치는 이곳에서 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스케이트 대여소에서 목격할 수 있습니다. 이 구역에서 가장 많이 마주칠 수 있는 entity는 엔티티 팔 더 하운드입니다. 피자와 소다 냄새를 따라가면 푸드코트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식사 공간이 있는 작은 구역으로 즉석식품이나 아몬드 워터를 내뿜는 분수대, 직원 전용 구역으로 나뉘어 있으며 이곳에서 발견하는 음식들은 사람이 먹어도 상관은 없으나 혹시 모르는 상황을 대비하여 먹기 전에 반드시 자세히 확인 후 먹어야 합니다.
이곳의 카운터 뒤쪽으로는 레벨 백칠십육으로 갈 수 있다 하는데 정확한 방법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푸드코트에는 아무것도 적히지 않은 이름표가 달린 유니폼을 입은 faceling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다행히도 이 faceling들은 굉장히 온순하며 먼저 공격을 하거나 자극하지 않는다면 음식과 아몬드 워터를 우리에게 제공하는 도움이 되는 entity 개체입니다. 하지만 백룸에 대해 질문한다면 그 순간 하던 행동을 멈추고 이곳을 떠나라고 할 것입니다. faceling은 굉장히 많은 종류의 개체로 나뉘어 있는 독특한 개체입니다. 스케이트 대여소는 파란색 벽에 프론트 룸에 다양한 포스터들이 붙어있는 작은 식당을 통해 이동하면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대여소에는 다양한 크기의 스케이트와 치수표가 있는 카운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으로 들어오면 길을 잃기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삼십일 레벨의 고유 entity 코치를 마주할 수 있는데, 코치는 줄무늬 코치 유니폼을 입고 있으며 얼굴이 없는 갈색 머리의 남성의 모습으로 나타나며 이 개체도 faceling의 일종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코치는 굉장히 친절하고 똑똑하며 우리가 원한다면 우리 발 크기에 맞는 스케이트 한 켤레를 주고 이 레벨에서 안전하게 살아가는 방법을 설명해 줄 것입니다. 거절한다면 슬픈 한숨을 내쉬며 언제든 자신을 찾아오라며 말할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곳은 레벨 이, 삼, 육, 이십칠에서 이천 년대 중반 팝 소리가 나는 나무문을 찾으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 레벨들에서 이런 문을 찾는 것은 꽤나 드문 일이 될 것입니다. 출구는 아케이드 구역에 작동하는 게임기에서 noclip하게 되면 레벨 사십으로 이동할 수 있고 직원 전용 구역에서 레벨 백칠십육으로 갈 수 있는 장소도 있습니다. 굉장히 드문 확률로 스케이트 대여소에서 스킨 스틸러가 신을 수 있을 것 같은 스케이트 한 켤레를 찾아서 만지면 레벨 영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레벨 삼십일은 뭔가 안전한 것 같으면서도 한편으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묘한 느낌이 드는 굉장히 이상한 레벨인 것 같습니다. 아마 그 이유 중 하나로 이 구역에 존재하는 수많은 faceling들과 이 레벨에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고유 entity 코치 때문인 것 같은데요. 저는 이 구역에 faceling이 많고 그 faceling들이 공격성을 띠기보다는 인간에게 도움을 주는 것으로 보아 코치가 알려주는 생존 방법을 듣거나 설명하는 것을 수락한다면 코치가 우리를 faceling으로 만들어버리는 건 아닐까요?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였습니다.